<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네, 일단 오늘은 어 이제 사실 오늘은 이제 마크 멀티 영상을 찍으려고 계획을 짰습니다. 예, 여러, 여러분 이제 어디까지나 계획이고, 예, 사람의 계획이 언제나 <laughs> 성공하진 않죠. 하, 이게 또 스카이프 창을 잠깐 보여드리자, 아이고, 이건 또 인터넷 창이잖아. 네, 스카이프 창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이 오렌지, 예, 에반님, 그리고 구름님, 파이. 근데 파이는 이제 아까 전에 통화를 걸었는데, 예, 통화를 쳐받지 않고요. 픽셀몬을 찍으려 했는데 구름님은 하도 그동안 저희랑 같이 영상을 안 찍다 보니까 픽셀몬을 거의 처음 시작하는 그런 정도시고, 감자님도 아까 전에 들어와 계셨었는데, 뭐야, 광부님이 또 그 사이에 들어오셨네요. 네, 감자님은 아까 들어와 계셨는데, 예, 학원에 가셔야 돼서 또 멤버들 기다리시다가 나가셨습니다. 광부님은 방금 들어오신 거라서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이고 어쩔 수 없이, 예, 싱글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고 생각하던 참에 이제, 어, 잠깐 공지도 드리고 이제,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는 건, 아, 일단 오늘 하려는 건 이제 바이옴 오 플렌티 모드가 아니라 이제 싱글, 아, 뭐래, 싱글 컨텐츠가 아니라 그냥, 네, 모드예요. 어, Eternal Frost라는 영원한 추, 예, 그러니까 영원한 추위라는 모드인데요. 어, 새로운 biome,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새로운 차원? 네, 지옥처럼, 네, 새로운 차원을 하나 추가를 시켜주고, 네, 거기에서 또 이제 천국 모드처럼, 네, 새로운 보스를 잡으면 나온 새로운 아이템들, 이제 보스를 잡고 이제 살아가는, 예, 그런 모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리고 한 가지 공지를 드리려고 했던 건, 이제 폭스, 픽셀몬 모드가 사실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진 게 별로 없지만, 저희 멤버분들이 픽셀몬 모드를 하도 즐겁게 즐겨버리시는 바람에 <laughs> 네, 그 영상을 안 찍는 동안에 서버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한 삼 일 동안, 예, 영상을 안 찍는 동안에도 계속 픽셀몬 모드 서버를 하다 보니까 할 거리도 다 떨어져 버리고, 이제 멤버분들도 이제 옛날만큼이나 즐겨, 즐겁게 하시지도 않고 찍을 거리도 사라지는 바람에 픽셀몬 모드는 정말 어처구니 없게 한 지금 오 화, 오 화만인가요?
예, 끝이 나게 됐습니다. <laughs> 이제 저희도 재밌게 즐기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어야지 여러, 제가, 저희가 찍을 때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보여드릴 텐데, 이제 또 이제 어거지로 저희가 이미 다 해버린 거 재미없이 찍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재미를 많이 못 느낄 거라는 판단하에 예, 픽셀몬 모드를 끝내게 됐고요. 일단 땜빵용으로 앞으로 며칠간 바이옴 오브 플렌티 모드와 그리고 이제 제가 한 이, 삼 일마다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 모드 리뷰를 하나씩 해드릴 거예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 만에 갑-, 갑작스럽게 가져온 모드긴 하지만, 어, 잠깐만요. 네. 가-, 오늘 하루 만에 갑작스럽게 가져온 모드긴 하지만, 예, 그래도 잘 해봅시다. <laughs> 누구한테 말하는 건지 몰라도. 자, 일단은 이번 모드는 이제, 네, 영원한 추위 모드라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차원 하나를 추가를 시켜주는 모드예요. 해서, 네, 일단 치트를 하나 키, 치트를 키고요. 네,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어, 일단은 이제 천국 모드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라 생각해요. 천국 모드처럼 일반 마크, 이 일반 마크 월드에서는 변하는 게 딱히 없어요. 그냥 아이템이 추가된, 예, 두 가지 아이템이 추가된 것만 이제 일반 마크에서는 즐기실 수가 있고, 예, 여러분들은 이제 그 아이템 두 가지를 구하셔서, 예, 새로운 땅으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참 바이옴 오브 플렌티 모드에서도 이제, 예, 그 축, 제가 말했던 공중에 떠있는 그 섬 가는 방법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그 우드로, 우, 완드로 무슨 우클릭하면은 일정 좌표에 문이 생성된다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예, 직접 해볼 거예요. 문제는 위더를 잡아야 되더라고요. <laughs> 네, 똥망했어요. 자, 일단은, 예, 이번 편에서는 <clears throat> 따로 소개드려야 되는 게 있으니까 일단은 주, 필요한 아이템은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예, ice obsidian이라는 아이템하고요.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부싯돌, 예, flint and diamond 해서 이 다이아몬드 부싯돌이 필요합니다. 어, 조합법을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엔이아이 모드를 설치해왔거든요. 자, 마우스 올려놓고 알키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왼쪽 위에 철이 올라가 있어야 될 부분에는 다이아몬드, 그리고 이제, 네, 그, 뭐죠? 이게, 이게 뭐냐, 이게. 네, 부싯돌. 네, 부싯돌 놔주시고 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네, 뭐야 이게 부싯돌? 다이아몬드 부싯돌이 나오게 돼요. 그럼 이렇게 파란색 불이 붙게 되는데, 예, 이것도 이제 눈이 빨려 들어가죠. 예, 약간 좀 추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사실 이것도 불 데미지를 받는다는, 손으로 안 꺼지네요. 어떡하지? 네, 손으로 안 꺼지네요. 이거 아마 올라가면 불 데미지 받을 거예요. 아이고, 따끔따끔하죠. 자, 그 다음에 이 ice obsidian은 어, 야, 아, 이 flint of diamond로, 야, flint and diamond로 만든 이 부싯돌로는 불에 닿으면은 슬로우 효과를 얻는군요. 예. 아무래도 좀 춥다는 이미지 때문인가봐요. 자, 일단은 이 ice obsidian이라는 거는 이제 obsidian을 가운데다 두고서 눈블럭을 이렇게 사방에다가 둘러주시면 간단하게 나옵니다. 이제 이거를, 예, 그, 뭐, 네, 지옥문 만들듯이 놔주시면 돼요. 이렇게 놔주셔도 되고 그냥 뭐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놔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러, 이렇게 놓든 간에 어떻게 놓든 간에 상관없이 여기다가 불을 붙여주시면은 이렇게, 에, 문이 얼음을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예, 상당히 익숙하시죠? 여러분들 모드 많이 하시면은, 예, 모드 하시다 보면은, 예, 익숙한 장면이죠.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달성 과제로 This is so cool! 하면서 안 추엉! 예, 들어가집니다. 아, 그리고 이제 좀 보시는 동안에 좀 주의 깊게 보신, 아이고, 네, 주의 깊게 보신 분이라면은 제 오른쪽 아래에, 어, 예, 허기, 오, 허기 표시 위에 이상한 표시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어, 저게 바로 추움 표시인데요. 네, 뭐가 있죠? 추움 표시인데요. 이제 저거는 이 모드에서 추가된 게이지인데, 예, 이렇게 추운 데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저게 조금씩 조금씩 달아요. 예, 달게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좀 이따가 소개를 시-, 시켜드릴게요. 이게 달면은 여기 초-, 파란색 불 있죠? 파란색 불 근처로 가면은 이제 이 차, 다시 이 게이지가 차오르면서 따뜻해집니다. 이건 뭐죠? 네, blue clay ball. 예. <laughs> 이, 이것도, 예, 여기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이건 또 이제 흙이겠죠? 네. Permafrost, 뭐야, 퍼, perma, permafrost soil? 예, 흙, 흙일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또 이 추운 땅에도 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묘목도 있고요. 음, 이거는 뭐 신기하게 나무가 돌 위에서 자라네요. 네. 일단 나무도 한번 캐봅시다. 이게 뭔 나무인가? 네. Snowbark wood라고, snowbark wood라고 이렇게 또 가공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심지어 이건, 예, 이렇게 가공했을 때 나오는 나무 스틱의 모양새도 다르게 생겼죠. 자, 지금 보시면은, 네, 제, 이렇게 하니까 좀 보이나요? 네, 아이고, 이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추움 게이지가 한 칸 반이 달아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예, 파란색 불 근처로 가주시면은, 아이고, 뜨거워. 네, 차오릅니다. 예. 여기 slowness 효과가 또 걸렸고요. 이런 식으로 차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광물은 아마, 아, 예. 또 꺼내야죠. 곡괭이를. NO!
네. 아, 이건 또 나무 곡괭이인가봐요. <laughs> 또 앞에 꺼내도. 아, 그거 참 더럽네. 이렇게 부셔주시면은 여기에 아, 뭐야, 아크타이트, 아크타이트 ingot이라고 아예 맨 처음부터 녹여져서 나와요. 예, 이건 무슨 곡괭이로 캐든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제 이걸로 이 곡괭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제 막대기는 여기에서 캔 막대기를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여기 있는 이 ice shard로는 예, 뭐야, Deep Frozen Ice, Ice라고, 예, 완, 뭐야, 깊게 어, 얼은? <laughs> 네, 이상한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투명, 투명한 cobblestone 같죠? 생긴 게 딱히 빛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자, 다음으로 이제 아까 전에 얼음, 얼음 creeper? 예, 그냥 효과는 생긴 것만 다르게 생겼을 뿐 그냥 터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뭘까요? Bluestone. <laughs> 네, 여기에 있는 redstone 같은 건가 봐요. 이제 그럼 또 이걸로 막대기 만들어서 놓으면은, 아, 네, 그렇죠. 이렇게 여기서도 redstone을 사용할 수 있나 봐요. 어, 이거 꽤 머리 썼는데? 예, 이뻐요. 생긴 것도. 자, 그 다음으로, 어, 이제 이 모드에서 추가되는 그, 네, 동물들을 봐야겠죠. 아, 그냥 여기서 봅시다. 어, 일단은 얘네들은 절 보면 때리니까, 네, 절 보면 때리니까, 대강 검 하나랑, 원래? 다이아가빠. 근데 얘들이 절 보고 때리는지 안 때리는지는 정확히는 모릅니다. 근데 일단 달려들긴 하더라고요. 그, 저도 영상으로, 이 모드를 알려주는 영상으로 봤던 거라서. 자, 일단 그러면 spawner를 꺼냅시다. 어, 일단은 예티, 그리고 맘모스, 그리고 이에프 고스트, 어, 홀드 가트, 예. 콜드나이트하고 이제 콜드나이트 미니언, 예, 이것들은 이제 보스 몹이니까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스노우 아울, 스크랩, 예, 콜드 스, 어, 이거 퀸 스파이더도, 네, 퀸 스파이더하고 코, 뭐냐, 프로스트 바이트 프로, 뭐, 스파이더도, 예, 나중에 보스 잡을 때 나오는 거니까 나중에 소개, 소개시켜 드리고요. 퓨리베어, 아, 뭐, 퓨리보어? 네, 그 다음에 피그좀, 아이스 피그 좀비, 그 다음에 글래스, 그 다음에 아이스 큐브. 이 정도가 되, 이 정도가 되겠네요. 상당히 많죠? 추가된 게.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예티부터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예티는 일단 절 보고 때리진 않네요. 어, 이거 나 때리면은 막 달려드는 것 같은데. 어, 아, 때리죠, 때리죠. 네. 예티 같은 경우에는 손에 눈덩이 들고 있는데 정작 눈덩이를 던지진 않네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글래스라는 건데요. 글래스는 이제 지옥에 있는 블레이즈 파, 블레이즈가, 예, 얼음 덩어리가 돼서 나온 겁니다. 지금 뭔가 뱉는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마크 소리가 큰 것 같죠? 뱉는 소리가 나는데 정작 뭐가 날아오진 않죠?
예. 잡으면은 뭐가 나올까요? 잡으니까 눈덩이가 나와. <laughs> 이거 예티한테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맘모스. 예, 맘모스인데요. 저, 제가 때려도 절 공격하질 않네요. 자, 그럼 한번 죽여봅시다. 뭐가 나올지. 오, 때리네? 오, 야야야야. 여기 급작스럽게 때리시는 게 어딨어요. 때리시려면 처음부터 때리시든가. 근데 애들이 움직이는 게 약간 렉이 걸리죠? 근데 포크 찹. 네, 돼지고기 주네요. 딱히, 예, 딱 마침 헉이 없었는데 여기 자연 스폰된, 네, 예티도 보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와, <laughs> 곰인가봐요. 아, 근데 얘는 이제 제가 때리니까 도망가네요. 얘는 잡으면 뭐 주니? 양털? 잠깐만, 얘가 뭐였지? 잠깐만. 이에프 고스트 아니었나, 얘? 아, 얘가 ghost, ghost, 이에프 ghost. 잠깐만, 뭔데? 이에프 고스트가 뭐야? 가트인가? 가트? 고아트. 예, 뭔, <laughs> 네, 제 영어 실력이 딸려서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못해드리는 이 슬픔. 예, 그 다음으로는, 아, 사냥 같은 애들이구나, 사냥. 아, 예, 고, 고트길래, 예, 귀신인 줄 알았어요. 고스트. <laughs> 예, 이거 뿔 달린 사냥하고, 오, 예, 뿔 달린 애는 저 공격하네요. 근데 애들이 움직일 때 렉이 걸리네요. 모드 자체에서 좀 문제가 있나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어, 어, <laughs> 뭐야 얘는? Snow owl. 얘는 뭐지? 되게 귀엽게 생겼다. Owl? Owl? 나 맨 처음에 얘 늑대일 줄 알았는데. 어, 기, 한 방을 죽어버렸어. 깃털 나오네. 네, 깃털이 나오네요. 예, 아, 왠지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미안하다. 네. 다음은, 다음엔 스크랩. 어, 어, 뭐죠? 벼룩 같은데요. 네, 프로스트 시드. 네, 얼어붙은 씨앗을 주네요. 여기서도 농사가 되나봐요. <laughs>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아이스 큐브. 이제 이거는, 네, 지옥에 있는 마그마 큐브, 아니면 이제 지상에 있는 슬라임, 그런 애들이죠. 잡으니까 이렇게 또 분열이 되고요. 이제 크, 예, 어떤 크기냐에 따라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또 달라지네요. 막 이제, 예, 플로, frozen glow dust, glowstone dust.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 저 공중에 떠있는 하늘색 덩어리, 이제 저거 있죠? 예, 저거 부수면 나오는 발광석 가루 같은 거고요. 이제 이거는 아까 전에 그 투명한 cobblestone 같은 거 부수면 나오는 ice shard. <clears throat> 그자, 그럼 다음 걸 한번, 어, 예, 소환해 봅시다. 이번 거는 ice pig 좀비. 오, 야, 얘는 팔이 정상적이네요.
원래 팔을 앞으로 뻗었지 않나요? 이 금칼도 아니고 얼음칼이에요. 얘는 잡으면은 네, 썩은 고기하고 금덩어리를 같이 주네요. 얘가 왜 금덩어리 주지? 금칼도 아닌데. 네, 죽여버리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퓨리보어. 아, 얘가 그거군요. 멧돼지. 네. 잡으니까 어, 얘는 이상한 아이템을 하나 주네요. 일단 고기는 주는데 펠트. 펠트가 뭐야? 이것도 먹는 건가요? 나중에 허기다 그랬을 때 한번 씹어 먹어봅시다. 네. 아, 잠깐만, 이걸로 가바 만드는구나. 아, 아이스 오븐 해가지고 막 아이스 화로도 만들고 막 그런 애군요. 먹, 먹을 수 있나? 네, 나중에 허- 확인해 봅시다. 네, 중요한 애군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 이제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얻는지는 잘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근데 이걸로 방어구하고 도구 그리고 이제 버킷, 블럭도 만들 수 있다는 거. 이제 이것도 아마 광석일 거예요. 네, 아마 이게 좀 수상하죠? 한번 캐봅시다. 아, 이거 redstone이었고. 네, 어딘가 아마 캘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redstone, redstone. 아, blue, bluestone. 말이 자꾸 헷갈리네요. 어떻게 얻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제 우클릭을 해도 나오질 않는 놈이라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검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스몹 잡을 때, 나, 보스몹 잡을 때 보여드리겠다고 했던. 네, 펠트 안 먹어지네요. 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제, 아, 귀엽다. 네. 그리고 여기는 횃불이 이제, 네, 횃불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횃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있는 얼어붙은 석탄을 캐서 석탄을 이제 횃불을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여기 있죠. 얼어붙은, 얼어붙은 그거. 이거는 조합법이 없네? 안 만들어지나 봐요. 어, 여기에 따로 횃불이 있는데 횃불. 횃불 좀 들고 다녀야겠어요. 횃불이 없, 없다. 횃, 횃불이. 허허, 횃불이 안 보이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노래라도 되자. 네, 횃불 찾아서. 아, 여기 있다. 네, frozen glowstone torch라고. 자, 자, 여기 놓으면은 이렇게 밝죠? 이 바-, 이거 되게 가까이서 보니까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왜 잡으면 깃털을 줄까? <laughs> 예, 하면서 은근슬쩍 잡아버렸네요. 일단 추우니까 여기서 온기 좀 채우고, 참고로 저 아래에는 이제 지옥에는 용암이 있듯이 여기는 물이 있습니다. 물. 예. 음, 그나저나 크리스탈은 도대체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거미는 시도 때도 없이 저만 보면 쳐 공격을 해대고요. 브금이 또 크다. 예. 그라, 그러면은 이제 또, 아, 네. 뭐 이런 대충 잡다한 블럭들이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어붙은 책장 같은 것도 있고요. 예. 이제 이거는 유리인데, 어, 밝다. 유, 유리인데 밝아. 오, 지존! <laughs> 네, 어, 유리인데 밝은, 이제 이건 조합법이 어떻게 되죠? 조합법이 안 나와. 빌어먹을. 이제 아마 이게 조합법이 안 나오는 이유가, 아, 이게 시간이 지나면 녹네? 아, 이런 단점이. 네, 시간이 지나면 녹네요. 아, 이렇게 이쁜데. 예. 이건 아마 이제 새로 추가된 이제 조합대라든가 아마 그런 데서 만들 수 있, 만들 수 있는 거라서 안 나오는 걸 거예요. 조합법이 안 나오는 것들은. 네, 그러면 이건 뭐죠? 라이트모스. 아, 이게 이제 석재벽돌 같은 거. 네. 그 다음에 여기 따로 이제 램프도 있고요. Redstone power를 또 주면은 밝아지겠죠? Ice oven. Ice oven. 이제 이건 아마 바, 비, 빛나는 거. 네. 안에다가 넣으면 이렇게 파, 탄다는 거. 그거 보여주는 거고요. 음흠. 그럼 그 다음 쪽으로 이제 보스몹을 한번 잡아봅시다. 예, 딱히 뭐 보스몹이라 해봤자 대, 대단할 것도 없고, 그냥 방어구만 제대로 걸치고 있으면 잡기 쉬운 애들인데, 예, 괜히 맞는 거 귀찮으니까. 자, 던전. 네, 던전 블럭이라고 이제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영상을, 아이고. 근데 이제 외국에서도 이 모드를 스포트라이트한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그냥 블럭을 찾기가 힘들었는지 직접 이렇게 블럭을 놔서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블럭을 놓으신 다음에 빡 하고 부수시면은 이렇게, 네, 던전이 생성이 되는 형식이에요. 던, <laughs> 던전이 생성이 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이 스-, 던전 같은 경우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spawner들을 다 부수시면요. 네, 부수시면은 이렇게 블럭이 하나가 생성이 되는 형식인데, 이것도 부숴버리시면은 이렇게, 네, 입구가 개통이 돼요. 참고로 이, 네, 얼어붙은, 영원히 얼어붙은 이 땅에 있는 물을 밟으면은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로 들어오셔서 여기 계단이 지금, 네, 아마 이게 모드에서 추가되는 계단이라서 지금 오류가 있는 모양인데 시끄러워요, 이 새끼야. 예. <laughs> 아, 욕, 욕은 죄송합니다. 이제 모드에서 추가되는 계단 블록이라서 지금 약간 오류가 있어서 이렇게 꺾인 것 같은데요. 나중에 뭐 수정이 되겠죠? 네. 여기에는 이제 또 spawner들을 부시시다 보면은 여기 아까 전에 부셨을 때 생성이 됐죠. 이거 또 부수시면은 아무도 없네 하는데 아래 내려가시면, 아, 퍽. 튕겨나 봅니다. 예. 지금 뭔가 제가 튕겨나봐요. 예, 내려가면은 이제부터 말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차피 딱히 그렇게 특이한 것도 없으니까요. 이제 내려가시면은 거기에 보스 방이 하나가 생겨요. 보스 방이 하나가 생겨 있는데 그 보스 방에 들어가면은 출입구가 막히고 그 보스를 죽일 때까지는 그 보스 방에 있는 블록을 부수지 못하기 때문에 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보스를 죽이시면은 보스가 죽은 자리에 체스트가 하나가, 생-, 하나가 생성이 되고요. 거기서 이제 그 보스를 잡았을 때 나오는 특이한 아이템, 예를 들어서 신고 다녔을 때 불이 붙는 신발이라든가, 이제, 예, 던졌을 때 그 뭐냐 번개가 치는, 네, 토르의 망치 같은 거, 이제 그리고 그 무슨 완드가 나오는데 완드에서는 이제 아이스볼을 던져서 폭발을 시킨다든가, 이제 특이한 검이 나온다든가, 그 데미지가 센 검이 나온다든가, 이제 혹은 이제 그 물병 같은 게 나오는데 그거는 그냥 내 눈덩이면 평평평평 나가는 신기한, 예, 그런 아이템들이 추가가 됩니다. 보스는 이제 네, 아까 전에 그 던전 말고 또 하나의 던전이 있는데요. 예, 퀸 스파이더라고 해서 여왕 거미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새로운 아이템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모드 설치를 잘-, 잘못하는 바람에 튕겨버렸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게 간편 설, 이게 우리나라에서 잘 안 알려진 건지 아니면 제가 우리나라 시-, 한, 한글로 번역된 이 모드명을 모르는 건지 몰라도 간편 설치를 설치를 못해서 제가 설치하는 바람에 이렇게 크래쉬가 떴는데요. 이제 제가 모드, 이제 이 모드를 설치할 수 있는 포럼을 수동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만, 이제 스-, 모드를 설치할 수 있는 포럼을 제가 드릴 테니까, 예, 영상 설명 보시면 있을 텐데 거기 드릴 테니까 가셔서 설치해보시고 플레이하시면은 나름대로 재밌는 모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다들 뿅!